뻔뻔한 애터미 애성모티비 채널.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아 그리고 또 하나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전 시간에는 애터미 풋사과 애플페논 제품을 한번 알아보았었는데요. 굶지 않고 재미있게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꼭 섭취를 해봐야 할 제품인 것 같습니다. 식약처에서도 인정한 다이어트 소재인 폴리페놀 성분은 풋사과가 일반 숙성사과보다 무려 열 배나 많은 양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런 풋사과 사십오 개를 하루에 섭취할 수 있도록 두 포에 모두 담았다고 합니다. 이제는 다이어트하면 애터미 풋사과 애플페논이 생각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제품 소개가 시작될까요? 오늘도 제 옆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자칭 애터미 전문가, 직급명과 이름이 같은 판매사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판매사님.
네, 안녕하세요. 직급명과 이름이 같은 판매사입니다. 소통, 나 좀 빠진 것 같아. 내 자식 없을 때 내가 다섯 개 먹었거든. 헤헤헤.
아, 판매사님, 애플페논만 드신다고 되는 것은 아니고 드실 것은 좀 드시고 운동도 좀 하시고, 오늘은 운동 좀 하셨나요?
아, 운동은 무슨 세수만 하고 바로 왔어. 요새는 일어날 때 으 하고 일어난다니까.
이제 조금씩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는데요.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체력적으로도 약해지고 각종 다양한 질병 앞에서 면역력 역시도 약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삶의 무게 앞에 약해져 버린 체력과 정신력, 그리고 스트레스로 연신 피어대는 담배, 이로 인한 수면 부족과 운동 부족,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 인스턴트 음식의 습관화 등등에 우리 몸이 남아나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됩니다. 판매사님, 날씨도 많이 더워지는데 최근에 많이 피곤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판매사님? 판매사님?
어, 아, 어, 소통. 아, 불렀어?
그 사이 주무신 건가요? 최근에 많이 피곤하셨나 봅니다.
아, 어, 아, 이상하게 이거 졸리네. 몸이 약해진 건가? 체력이 좀 딸리는 건가? 요새 좀 해롱해롱해.
이렇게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오늘 좋은 제품 하나 소개시켜드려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애터미 제품은 바로 애터미 혈당케어 바나바 홍삼 제품입니다. 바나바 홍삼 제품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혈당케어와 면역력 케어. 판매사님, 혹시 혈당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알지, 소통. 나를 뭘로 보고. 우리 부모님들 나이 드시고 말이야, 응? 어디 아프시면 혈당 수치 뭐 이런 거 막 재고 그러시잖아. 안 그래, 소통? 이런 거 재는 거 이게 이게 혈당인데. 엄마도 당뇨가 있어서 혈당을 재시는 것 같은데.
혈당이 무엇이냐면요.
알어 알어. 잠깐만. 소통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 나 좀 생각할 시간 좀 줘봐 좀. 엄마가 혈당 수치를 아, 왜 쟀을까? 음, 혈액 속에 당...
네, 맞습니다, 판매사님.
아, 맞았어? 아, 맞았지? 아, 그럼 맞을 거야. 내가 누군데.
혈당이란 혈액 속에 녹아있는 포도당의 농도를 말하는데요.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혈당의 수치를 계속해서 일정하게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혈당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호르몬이 관여를 하고 있다는데요. 이러한 호르몬의 분비에 이상이 생기게 되면 바로 혈당 수치가 불안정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당뇨병이라는 것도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의 분비에 이상이 생겨 발생하는 병이라고 하는데요.
아, 그 혈당 수치라는 것이, 아, 이거 정말 중요한 수치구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정말 잘 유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막 드네.
판매사님, 혹시 바나바라는 것을 아시나요?
아, 그거 알지, 소통.
정말 아시나요?
알어. 그게 저기 뭐냐면,
지금 머릿속으로 내 친구 바야바 그거 생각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생각 안 했어.
바나나도 아니고요.
아, 그래? 어, 그럼 잘 몰라. 됐어?
네, 천오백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온 식물인 바나바는 열대, 아열대 지방에서 재생하는 다년생 상록수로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코로솔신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잎 추출물은 식약처에서부터 기능성과 안정성을 인정받은 원료라고도 합니다.
아, 바나바가 나무였어. 그것도 천오백 년 전부터? 야, 오래됐으니까 뭐 약성 하나는 끝내주겠군.
그리고 기능성 원료인 바나바잎 추출물의 인체 시험 결과 글루코솔을 십오 일에 걸쳐 섭취한 후에 나타나는 영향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림에서도 나와 있듯이 두 글루코솔 배합물을 모두 하루 사백팔십 밀리그램 섭취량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혈당 수준의 감소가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바나바 나무 생전 처음 보는데 정말 열일하는 나무구나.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한다니 당장 엄마 구매해드려야겠는데, 소통.
네, 아플 때보다 지금 이렇게 건강할 때 꾸준히 섭취를 해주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 역시도 부모님께 드릴 선물을 이런 제품으로 선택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판매사님, 집에서 어떤 형태의 홍삼 제품들을 드시고 계신가요?
아, 홍삼. 아, 좋지. 이전에 매왕이에게 애터미 키즈 홍삼을 사다 줬는데 그냥 바나나 맛이 나니까 아주 잘 먹더라고. 매왕이가 바나나 킬러거든. 더 먹는다는 것을 아주 못 먹게 하느라고 좀 혼났어. 나 개인적으로 홍삼보다는 생삼을 그냥 팍팍 씻어가지고 꿀에다가 팍팍 찍어가지고 그냥 아작아작 씹어먹는 게 그게 아주 좋던데. 아니면 뭐 믹서기에다가 뭐 생삼 한 두 뿌리 넣고 우유 좀 넣고 꿀 좀 넣어서 그냥 싹 그냥 갈아가지고 삼 쉐이크 뭐 이런 것도 아주 끝내줘. 소통, 생삼 쉐이크 먹어봤어?
아니요.
그럼 말을 하지 마.
아, 네. 혹시 달인 따라 하신 건가요?
<clears throat>
아, 네. 홍삼은 판매사님이 잘 드셨던 생삼을 수증기로 쪄서 익힌 후에 건조시킨 담적 홍갈색의 삼을 홍삼이라고 하는데요. 식약처에서도 기능성 원료로 인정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쪄서 말린 홍삼은 생삼보다 인체에 유익한 생리활동 성분이 생성이 되고 진세노사이드 수가 증가하여 다섯 가지의 기능이 생겼다고 합니다. 첫 번째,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 두 번째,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세 번째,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 네 번째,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
다섯 번째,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 홍삼 역시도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도움을 줄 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식후 혈당 케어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중 복합 기능성 제품인 애터미 바나바 홍삼. 이 두 가지 주 원료 외에 엄선된 열한 가지의 부원료들을 꼼꼼하게 배합을 하였다고 하는데요. 판매사님, 식사 때마다 혈당이 신경 쓰이시나요?
어, 그렇지. 조금 신경 쓰이긴 해.
그리고 평소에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시죠, 판매사님?
그렇지. 난 밥 먹을 때 좀 많이 먹는 편이야.
또 불규칙한 식습관도 가지고 계시잖아요.
어, 그렇지. 맞아. 뭐 가만 보니 뭐 제때제때 밥을 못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면역력 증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판매사님?
음, 그것도 필요한 듯해. 아까도 말했잖아. 누웠다가 일어나려면 으 하고 일어나야 된다니까.
앞서 시작 시에도 많이 필요하셨던 것 같은데요.
아, 자주 깜빡깜빡 존다니까.
활력을 충전하고 싶으시죠, 판매사님?
아, 그럼 활력이 충전되면 뭔 일인들 못해. 아주 그냥 풀파워가 됐으면 좋겠어 그냥.
그렇다면 애터미 바나바 홍삼을 드시면 딱입니다, 판매사님. 판매사님을 위한 제품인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알아본 애터미 혈당케어 바나바 홍삼. 내 몸의 혈당 케어와 면역력 증진 두 가지를 동시에 필요하신 분들이 섭취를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애터미 바나바 홍삼 제품은 스틱형 분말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그램씩 총 삼십 포가 들어있으며 하루에 한 포씩 섭취하시면 딱 한 달 동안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애터미의 모든 제품은 회원가입 후 구매하셔야 되는 것 아시죠? 판매사님, 왜 그럴까요?
제대로 사야지. 이상한 데서 구매하면 교환도 안 되고 반품, 환불도 안 될 수 있어요. 꼭 애터미몰에서만 구매하셔야 돼요.
회원가입을 하시려면 아래 주소로 접속하신 후에 전세계 애성모 회원들에게 톡으로 애터미 회원가입 요청을 하시면 쉽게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 회원가입이 완료되셨나요? 이 주소로 접속하시면 애터미 바나바 홍삼 제품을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애터미는 이런 높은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 회원들에게 이익을 주고 있는데요. 그 외 또 다른 이익 하나가 더 있죠. 우리들이 좋아하는 돈, 바로 수당이라는 소득까지 받아볼 수 있는 시스템이 바로 애터미입니다. 여러분은 단지 아무 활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애성모 회원들에게 가입을 하셨다는 그 이유만으로 아주 서서히 수당이라는 보너스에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애성모의 회원들과 소통하시거나 애성모 티비 채널 영상을 참고하시면 애터미가 더 즐거워집니다. 지금 애성모와 함께하세요.
여러분 함께하세요.
이상 판매사님과 함께 해본 애터미 혈당케어 바나바 홍삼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판매사님.
어, 그래. 뭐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아, 수고한 것 같아. 나도. 어, 수고했지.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소통 이거 홍삼 지금 먹어봐도 되나?
아, 그럼요. 한번 드셔보세요.
어, 그래. 이거 좀 양이 좀 적은 거 아니야 이거? 한 다섯 포 정도 한꺼번에 확 먹으면 안 되나 이거?
아, 양으로 드시나요? 한 포면 충분합니다, 판매사님.
애성모는 애터미 부업자 활동 모임으로 본업을 하면서도 언제든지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합니다. 수당을 받기 위한 활동이 아닌 활동하다 보니 수당을 받는 자연스러운 결과를 지향합니다. 애성모와 함께 하시면 애터미도 즐거워집니다. 애터미 부업자 채널 애성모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